예, 이런 신탁 방식 정비 사업은 방금 보신 단지가 거의 첫 성공 사례라고 할 만큼 아직은 좀 생소한데요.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취재기자와 함께 직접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현희 기자, 사실 재건축이라고 하면 지금까지는 그냥 조합을 중심으로 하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재건축의 사업 과정인데 이번에는 조합도 나오고 신탁사도 나왔지 않습니까? 좀 복잡한 것 같아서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신탁 방식 정비 사업은 두 가지 형태로 가능합니다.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경우는 이미 조합이 설립되고 나서 신탁사가 대행사처럼 참여를 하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조합이 설립되기 전에 추진위 단계에서 신탁사가 시행사로 아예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조합 설립 인가 단계를 좀 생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 방식이 굉장히 좀 빨라지겠죠. 재건축 아파트 투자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아마 한 단지에 재건축 추진위만 두 개가 설립된 그런 경우를 보신 적도 있을 겁니다.
예.
이런 문제를 좀 정리를 하고 복잡한 문제를 정리하고 재건축 조합을 설립할 때까지는 평균 3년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단축을 할 수 있으니까 뭐 장점이라고 신탁 방식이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이외에도 장점도 있고 장점만 있는 건 아닐 테니까요. 단점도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네, 사실 집은 개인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자산 중에 하나죠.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서는 분담금이 가장 예민한 문제입니다. 특히 아파트는 가구 수가 많기 때문에 이제 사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조합 비리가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신탁 방식 정비 사업은 금융감독원의 통제를 받는 신탁사가 사업 자금을 관리를 하기 때문에 불미스러운 일을 상당 부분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또 신탁 방식은 아무래도 한 가구당 몇백만 원 또는 분양 물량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수료가 좀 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 분담금이 기존보다 좀 비싸다는 인식도 있는데요. 재건축 사업 기간이 길어질수록 금융 비용도 좀 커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각자의 장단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거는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좀 꼼꼼하게 가늠을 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고요. 그러면 이런 신탁 방식의 재건축을 시행하는 곳이 지금 어디 어디가 있습니까?
예, 한국토지신탁을 비롯해서 대토신이나 한자신이나 코람코 또는 KB부동산 신탁 등 여러 신탁사들이 재건축 재개발 사업으로 좀 사업 영역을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신탁정비 사업은 비교적 최근인 지난 2016년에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을 개정하면서부터 좀 가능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금 보셨던 대전 용운주공의 사례가 분양까지 마친 가장 최근의 사례라고 할 수 있고요.
예.
또 최근에는 신길이나 흑석 또는 방배 등의 지역에서 신탁 방식 사업을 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방에서도 인천 학익이나 부산 범일 등의 사업장이 있고요. 또 재건축 초기 단계 중에서는 최근에 여의도에서 신탁 붐이 좀 일었습니다. 그래서 광장이나 시범, 공작 등등 여러 단지들이 신탁 방식을 추진을 하고 있고 노원구에서도 상계주공 5단지가 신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신탁 방식, 기간을 확 줄일 수 있는 신탁 방식 재건축 사업에 대해서 오늘 함께 살펴봤습니다. 김현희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